자, 이걸 보면 엑스 마이너스 피라는 것이 뿔마 루트 q가 되고요. 그래서 근은 x는 p 뿔마 루트 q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q가 양수라면 어, 이런 근 두 개를 갖는 거예요. 요런 근 하나와 요런 근을 가져서 두 개가 나오고요. 만약에 q가 영이었다면 여기가 영이면 p라는 거 한 개 나오는 거예요. 한 개. 그 다음에 q가 만약에 음수였다면 이 루트는요, 무조건 이쪽이 양, 음수가 나오면은 그런 수는 존재하지 않아요. 얘가 영, 얘가 영이 되든지 이쪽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이쪽 루트가 음수가 되면요, 이런 거는 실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있으면 근이 없어서 영 개가 돼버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 아이고, 제곱, 어, 그렇죠. 음, 우린 요런 걸 정리해보자. 엑스 마이너스 피의 제곱이 q였을 때, 다시 한번 정리. q가 영보다 크면 두 개의 근을 갖고, q가 영이었다면 한 개의 근을 갖고, q가 음수면은 영 개의 근을 갖는다. 여기 q가, 이거 보세요. 좌변이 제곱이죠. 좌변이 제곱이면 무조건 양수 아니면 영이죠. 어, 영의 제곱은 영이니까 얘는 영, 좌변은 영 또는 양수예요. 오른, 등호니까 오른쪽도 영 또는 양수가 나와야 된다 이거죠. q도 영 또는 양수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음수가 나오면 근을 안 갖습니다. 근을 가질 조건은 q는 뭐야? 양수든지 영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입니까? 삼 번이 나오겠습니다. 음. 자, 요것 좀 정리 좀 해주세요. 한 번 정도 써주세요. 선생님이 정리해 준 거.